오늘 누가복음 6장을 읽어봤는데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안식일에 예수께서 곡식이 무르익은 밭 사이를 걷고 계시다. 제자들이 곡식의 이삭을 따서 손으로 껍질을 벗겨 먹었다. 몇몇 바리새인들이 말했다. 당신들은 어찌하여 안식일 규정을 어기고 이런 일을 하는 거요? 예수께서 제자들 편에 서셨다. 너희는 다윗과 그의 동료들이 배고플 때 한 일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그가 성소에 들어가서 제사장들 외에는 먹지 못하고 있는 제단에 갓 물려낸 빵을 먹지 않았느냐? 그는 그 빵을 자기 동료들에게도 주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인자는 안식일의 종이 아니라 주인이다. 이 말씀 읽으면서 왜 기억에 남냐면 깨달은 점은 우리는 안식일의 종, 예수님은 안식일의 종이 아니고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는 것을 깨달았고 안식일에 얽매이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도 안식일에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